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볼 차량은 BYD 아토3 모델입니다. 네, 아토3 같이 살펴보실 건데, 비와이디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전기차 보조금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딱 삼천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거나 이천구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뭐 일단 전기 모터랑 배터리 팩은 제외하고 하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상당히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하체로 가보도록 하시죠. 런칭 발표회장 가서 잠깐 봤던 엔진룸인데, 이 녀석은 특이하게 frunk가 없어요. frunk가 있을만한 공간이 있는데 frunk는 설치가 안 돼 있고 이렇게 밑에 바닥이 다 보일 정도로 뚫려 있고, apron이라고 하는 저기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옵셋 충돌이나 이런 걸 대응하기 위해서 설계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메인 프레임이라고 하는 저 공간이 그냥 일반 내연기관 차량 대비했을 때 그렇게 크게 부각되어져 보이지가 않아요. 약간 내연기관 엔진룸이랑 거의 흡사한 시스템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 저 메인 프레임 볼륨을 상당히 키우고 그리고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엔진 베이를 사용하지 않는 게 전기 차량들의 추세인데, 이 녀석은 좀 특이하게 내연기관 차대처럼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는 거, 이게 좀 특이하다. 그리고 저기 이제 맨 흙바닥이 보여요. 저렇게 바닥이 보일 정도로 그 전기차들 특징적인 그 하체 마감이나 그런 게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은 모습, 여기 안쪽으로 먼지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조금 아쉽다 라는 부분이 있고, 전기 이제 전기 모터로 에이비에스 유닛이랑 통합형 되어져 있는데 모터의 크기도 상당히 크고 구동 제어를 하는 모듈 자체가 엄청 커요. 그래서 조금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모듈의 크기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모터의 사이즈도 지금 봤던 전기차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의 에이비에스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좀 특이한 거는 에어컨 냉매가스를 이용해 가지고 냉매 라인이 이렇게 와서 히트 펌프 시스템이라고 하는 요 시스템이 에어컨 냉매가스로 더 차갑게 냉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성되어져 있는데, 좀 특이한 거는 이 플랫 모터로 제어하는 방식이 아니라 다 액추에이터 솔레노이드 방식 같은 형태로 되어져 있어요. 좀 구조적으로 복잡해 보이는데 요걸 되게 심플하고 간소화시키고 냉각이랑 열 효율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킨 게 이제 현대차, 현대기아차 대비했을 때 이 열교환기 능력이 그렇게 뛰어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그 히트 펌프 시스템은 현대기아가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비와이디도 이렇게 통합형으로 가긴 했는데 구조적인 게 조금 복잡해 보이는 형태. 왜 이렇게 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설계나 구조적인 부분은 독일 차나 뭐 선진국 전기 차량을 개발했던 곳에서 자문을 구한 걸로 알고 있어요. 보면 이제 조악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양산차 치고는 이런 마킹 페인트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큐에이나 큐씨를 할 때 조금 아직은 안정화가 되지 않았다라는 모습을 보여지는 것 같아요. 완성차 같은 경우 하지 않는 행동인데 이 녀석은 지금 차량 전체적인 부분에서 약간 필요 이상의 마킹 흔적이 보여요. 여기도 보이고 이 커버링에도 보이고 이 접지 볼트에도 보이고 심지어 이 잭에도 더블 마킹이 돼 있고 여기에도 마킹이 돼 있고 다 마킹이 돼 있어요. 아직까지는 제조 라인이 그렇게까지 완벽하지 않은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프런 이쪽은 충분히 보강했는데 실질적으로 엔진룸을 이 보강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요 녀석은 그냥 공중에 떠 있어요. 그냥 라디에이터 서포터 같은 느낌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요렇게만 살펴보고 하체로 가시죠. 네, 하체로 왔습니다. 하체로 왔는데 경악스러운, 네, subframe. <laughs> 생산 단가는 엄청나게 낮을 것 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사각형을 만들어서 끼워놨는데, 예, 소형화돼 가지고 강성 있게 잡는 형태의 이제 테슬라나 현대기아에서 보는 방식이 아니고 이 여유 마진도 굉장히 많이 있는 멤버. 그래서 모터 power pack도 이제 좀 많이 내릴 수가 없고 위쪽에 위치한 방식인데 이 subframe 형태는 진짜 충격을, 네, 좀 많이 실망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멤버의 부싱 자체가 아예 없어요. 하체에서 오는 잔진동이나 잔요철을 전혀 거를 수 없는 멤버 방식이에요. 메인프레임 볼륨도 여기 볼륨 체적이 두껍지가 않아요. 옛날 내연기관 베이스로 만든 전기차 보는 느낌이 없잖아 있고, subframe은 일단은 예, 굉장히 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렇게 간략하게 딱 만들 수 있는지. 앞에는 사각 파이프에 원형 파이프 두 개 용접해서 어, 생산 수율은 엄청 빠를 것 같아요. 이 픽업 포인트도 subframe이랑 잘 묶여 있어서 엄밀히 따지면 이제 우물정자 프레임인데 진짜 우물정, 진짜 우물정자 프레임을 여기서 만나보게 되네요.
밑에 서스펜션 lower arm이라고 하는 녀석도 그냥 스틸에 그냥 원판 pressing 절곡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두께는 뭐 그렇게 얇진 않고 두꺼운 형태로 롤링이 되어져 있어요. 잘 만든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순정이 이렇게 undercoating이 되어 있는 차는 어, 처음 봤어요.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나 볼 수 있는 undercoating이 되어져 있다. 근데 undercoating이 이제 이런 녹스는 볼트에도 이렇게 다 코팅을 해놨어요. 막상 이제 정비를 할 때 공구가 들어가는 부분까지 이렇게 다 undercoating을 해놔서 정비할 때는 연장이 끼거나 저 코팅이 다 벗겨지는 현상이 있을 텐데 원초적인 방법으로 해결한 것 같아요. 너클 형상도 이제 그냥 소형화 knuckle에 주물 knuckle인데 옛날 이제 현대기아 차에서 볼 법한 이제 너클 형상이에요. 너클이 이제 서스펜션을 고정하는 방향이 완전히 수직 방향으로 가 있는데 굉장히 좀 볼륨이 작은 형태의 소형화 knuckle을 사용하고 있어요. 허브 베어링이 고정되는 그 볼트 부분도 살이 너무 얇아가지고 전체적인 하체 강성은 칭찬할 수 있을 만한 사이즈는 아니다. 알엠디피에스가 아니고 씨엠디피에스인 것 같아요. 이런 형태의 멤버는 <laughs> 처음 봤는데 좀 신기하다, 이렇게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있고, billet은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어요. 현대기아차도 요즘에 이제 사 포인트로 가는데 이 비와이디도 지금 power pack을 구속하는 게 네 개의 포인트로 되어져 있어요. 상단 두 개, 하단에 두 개. 파워 유닛을 고정하는 형태는 내연기관보다는 월등히 우수한 방식입니다. 메인 프레임을 구성하는 형태도 그냥, 그냥 직각이에요. 직각. 메인 프레임의 볼륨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subframe이 두께만큼 그냥 여기를 구십 도로 이렇게 팍 깎아버리는 형태는 여태까지 제가 본 차 중에 처음 보는 방식이에요. Stabilizer도 여기에 그냥 심플하게 구성되어져 있는데 잘 모르겠다. 사각형 파이프가 배터리를 조금 보호하는 요 방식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고정하는 포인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근데 뭐 이거는 현대기아차도 그렇게 보강이 안 돼 있는 부분이라 크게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고, 타이어는 이제 한국 타이어 이로 오십팔, 한국 타이어 전기차 전용 타이어인데 요 타이어도 중국 생산한 타이어입니다. 그러니까 브랜드는 한국, 기술력도 한국, 생산은 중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ubframe은 좀 심각한 충격. 그리고 뭐 흡차음을 하기 위한 이런 건 잘 돼 있는데 실제 주행했을 때 로드 노이즈는 좀 제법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아무래도 직결로 박아버렸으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소음. 그리고 undercoating을 해야 될 수뿐이 없는 이유도 보니까 어, 부분 부분 전기적인 처리를 안 하고 그냥 풀 스틸을 사용하다 보니까 지금 이 차도 신차인데 녹이 상당히 진행된 걸 봐서는 녹에 대한 저항력이 그렇게 높지 않은 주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undercoating을 하지 않았을까. 볼 조인트까지도 undercoating을 해버렸어요. 볼 조인트는 보통 알루미늄을 가는 형태인데 얘는 볼 조인트도 그냥 스틸. 이렇게 하고 뒤로 가시죠.
네, 뒤로 왔는데 뒤쪽도 예. <laughs> subframe이 한 뼘이 안 돼요. 옛날 엑센트에서 많이 봤던 소형화 멤버, 그러니까 소형화 멤버가 적용돼 있어요. 한 뼘 정도 되는 소형화 멤버에 뒤에도 뭐 언더 코팅을 무지막지하게 해놨습니다. 우레탄 폼도 돼 있고 뒤쪽에 이런 폼 마감은 현대기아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구석구석 잘 돼 있어요. 철로 돼 있는 부분은 다 언더코팅을 엄청 두껍게 해놔서 녹에 대한 저항성을 좀 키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노이로제가 있었는지 엄청나게 그냥 보이는 철판 부분에는 그냥 풀로 그냥 다 발라놨어요. 얘도 좀 충격적인 게 볼륨이 너무 작고 trailing arm이 오는 방향에 구멍을 뚫어서 toe link라는 걸 박아놔가지고 특이하다? 옛날에 많이 봤던 방식인데 뒤쪽은 생각보다 많이 소형화됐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스트로크를 확보하기 위해서 knuckle을 기형학적으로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서스펜션을 고정을 해놨어요. 서스펜션이 knuckle의 최하단에 와서 붙는 형태. 그래서 리바운드 스트로크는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고 뒤쪽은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뒤에는 또 부싱이 적용돼 있는 소형화 멤버라서 가격 대비 잘 만들었다, 싸게 잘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배터리 고정하기 위해서 메인 프레임에서 그냥 연장돼서 내려와서 배터리 팩을 이렇게 커버링을 다 해놨어요. 따로 플라스틱 판 같은 게 있고 위에 이제 메인 배터리가 있는 형태. 뒤에는 그냥 역시 현대기아처럼 그냥 뻥 거대한 공정 낙하산이 있고, 부식에 대한 거에 엄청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다 언더코팅을 하는 브랜드는 저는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애프터마켓 언더코팅이거든요. 이게 이게 손으로 닦으면 닦여. 끈적끈적거리면서 좀 충격적인 하체였다. 네, 이렇게 BYD 아토 쓰리 같이 살펴보셨는데 하체는 뭐 그렇게 큰 임팩트는 없었는데 가장 강렬한 인상을 준 거는 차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우물정자 프레임을 그려봐 하면 그릴 수 있는 우물정자 프레임이 있었다. 어, 혁신적이었다. 가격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나쁜 하체 세팅은 아닌 것 같은데 동시대에 나온 전기차들 대비했을 때 조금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리고 화성 시험장 그때 모트라인 촬영 때 제가 가서 봤는데 이, 이 녀석의 전자제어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하체가 좀 부실하고 엉성해도 소프트웨어가 다 커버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큰 염려는 안 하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은 지켜보는 건 어떠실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아토 쓰리 살펴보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